안녕하세요. 울산 아이누리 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 촬영할 유튜브 동영상은 이앞 유튜브 방송의 연장선상인 자가 면역 질환 중 류마티스에 관해서입니다. 그전 방송들이 뭐 알레르기 질환이라든지 염증성 장질환, 어쨌든 전반적인 자가 면역 질환의 발병을 키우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된 내용들이었었는데요. 그러면 마찬가지 오늘 주제도 그중 류마티스가 마이크로바이옴의 손상에 의해 가지고 발병 위험을 키운다는 예, 그 방송에 대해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그전 방송들도 보면 마이크로바이옴을 손상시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항생제였었는데요. 그럼 마찬가지 오늘 방송도 이렇게 항생제 사용이 류마티스 발병 위험을 키운다는 연구 결과와 그와 관련된 뉴스들을 예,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환에 있어서는 예방이 최선인 질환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고 하면 이미 한번 질환이 발병을 하면 치료는 힘들 뿐더러 삶의 질을 많이 떨어뜨리는 질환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오늘 얘기할 류마티스라든지 아니면 염증성 장질환 같은 이런 자가 면역 질환들입니다. 이 질환들은 정말 예방할 수 있으면 어떻게든지 예방하는 게 최선인데요. 그럼 예방법은 결국 그 병에 생기게 하는 원인이나 원인을 결국 이제 제거해주고 개선하는 것이 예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항생제를 오남용을 줄이는 게 어떻게 보면 류마티스의 하나의 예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전에 했었던 방송들을 보면 네, 마이크로바이옴의 손상이 자가 면역 질환들을 높인다는 방송들이었었는데요. 네.
네. 그러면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근데 더 안타까운 거는 그 환자의 오십일.
네, 그리고 마찬가지 이 방송도 네, 궤양성 대장염, 염증성 장질환에 대한 네, 이 방송도 저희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항생제 사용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을 키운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한 우리나라 뉴스가 있어서 한번 보면요. 영국에 있는 대학과 이제 연구팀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이만 명이 넘는 류마티스 환자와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없는 이제 구만 명이 넘는 이런 사람들을 십 년 동안 임상 사례를 연구 분석한 결과 항생제를 사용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률이 육십 퍼센트 높았다고 그 연구 결과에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읽은 그 기사를 예, 소개한 기사입니다. 여러분들도 포털 사이트에서 저 뉴스 제목만 검색하시면 남은 기-, 전문들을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논-, 연구 논문입니다. 영어 제목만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저 논문을 다 보실 수 있고요. 네, 어차피 이제 영어 제목이 항생제 사용이 류마티스 관절염 위험을 키운다는 거고요. 그럼 이제 결론 conclusion을 보면 네, 똑같은 기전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항생제가 우리 몸에 있는 미생물총을 손상시켜서 이렇게 자가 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 위험을 키운다는 거고요.
그러면 저 연구 논문은 우리나라 기사 말고도 당연히 외국 기사에서도 꽤 많이 소개를 했었었는데요. 뭐 다 제목들도 보면 이렇게 항생제가 이런 류마티스 관절 위험을 키우는가, 네, 그리고 어떻게 키우는지 이제 그런 기사들입니다. 이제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예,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을 키운다는 게 예, 기사들의 핵심이고요. 네, 이 외국 기사들도 구글에서 영어 제목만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 저기 있는 그림이 예, 그 마이크로바이옴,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장내 미생물에게 이런 류마티스의 발병에 관여한다는 걸 그림으로 예, 이렇게 소개한 거고요. 마찬가지 이 기사도 예, 제목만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했었던 류마티스라든지, 그러니까 이전에 방송했었던 뭐 염증성 장질환, 알레르기 질환, 이런 자가 면역 질환의 발병에 있어서 중요한 원인은 마이크로바이옴, 미생물총의 손상입니다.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을 손상시키는 데 있어서 항생제가 항상 가장 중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심각한 손상을 초래한다는 것은 이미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 손상을 이렇게 핵폭탄에 비유할 정도인데요. 마찬가지 이렇게 장 건강에 이렇게 항생제가 핵폭탄 같은 손상을 일으키면서 뭐 이런 염증성 장질환을 유발한다는 거에 대한 저희 유튜브 방송도 있으니까 마찬가지 관심 있으신 분은 저 방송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이제 항생제 오남용인지 그 부분만 다시 한번 보면요. 이 부분도 저희 이제 방송에서 몇 번 얘기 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면 감기, 독감, 기관지염 이건 다 원인 자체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전혀 항생제를 먹는 건 어떤 이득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급성축농증, 인두염, 인두염에는 이제 편도염도 포함이 됩니다. 어쨌든 이런 경우조차도 최소 팔, 구십 퍼센트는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그럼 항생제를 먹어야 될 경우는 아주 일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축농증 같은 경우는 오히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항생제를 처방해서 복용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그런 경우들이 어떻게 보면 항생제 오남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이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항생제를 먹을 이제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최소 절반 이상은 예, 항생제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그럼 이전까지 어쩔 수 없이 뭐 감기든 독감이든 기관지염이든 뭐 중이염이든 뭐 축농증이든 인두염이나 편도염 이런 경우에 거의 대부분 항생제를 많이 복용했었다면 앞으로는 예, 이런 경우에는 항생제 오남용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제 십 년 넘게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뭐 감기, 뭐 독감, 기관지염, 뭐 장염, 뭐 축농증, 뭐 인두염, 중이염 이런 질환들을 거의 매일같이 진료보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제 한의원에서 이렇게 항생제를 안 쓰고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꼭 항생제 오남용을 줄여주시는 게 어쨌든 류마티스 이런 발병 위험도 줄일 수 있고요. 류마티스 말고도 다른 염증성 장질환이든 알레르기 질환이라든지 이런 자가 면역 질환의 발병 위험을 많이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생제 오남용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런 항생제 내성균, 슈퍼 박테리아 문제입니다. 네, 이 여기에 대해서도 이미 저희 유튜브에서 몇 번 얘기 드렸으니까요. 그 관련된 방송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